응? 현우 형님이네? <laughs> 예 형님.
밥 먹으러 가자.
어디로 갈 거야?
니 한 번도 안 찍은 데 있어. 그 좋은 데 있어.
좋은데? 어디지?
어,
내가 안 찍은 데가 있다고?
안 찍은 데 있어. 저, 오래된 식당인데, 거기 괜찮네. 그거 진짜 맛집이야, 맛집.
그렇게 유명한데 내가 모른다고?
니 가면 알긴 알 거야. 근데 안 먹어봤을 거야.
아, 그래?
어.
일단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 갈까요?
지금 바로 가게 배고파 죽었어. 아리사도 배고프다 하고. 한 끼도 안 먹었대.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저 지금 내려가요.
어.
네. 아름다운 저녁입니다. 아니 근데 현우 형님은 골프장 갈 때 나 데리고 간다고 하더만은 그냥 갔다 오셨네. 나도 따라가고 싶기는 했었는데. 와우, 진짜 날씨 대박이다. 금방이라도 비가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다. 현우 형님이 요쪽 도로에서 올 거거든요. 저는 차를 얻어 타고 가는 입장이라 미리 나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콘도가 여기 보이시죠? 더 체즈 콘도인데 여기에 사람이 없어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요즘에 사람이 많이 생겼어요. 곧 이제, 아니지, 곧은 아니지. 그래도 조금 시간은 남았는데 계약 기간이 끝나거든요. 저는 이사할 계획이에요. 저 뒤에 검은 차가 오는데 현우 형님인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네, 아니네. 이 버스 뒤에 차가 현우 형님인 것 같은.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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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공업 마스크 아니네. 근데 제가 어디를 못 가봤어요? 유명한데.
저기,
뭘 알아야 뭐 나도 설명을 하고 하지.
저, 아까 개미,
아, 개미.
거기 리뷰 한 번도 안 했잖아.
예, 리뷰 한 번도 안 했었죠. 앵그리밍 뭐 하는데? 앵그리밍 언땅 티나이? 언땅 폼러?
ไม่โอนตัง ให้ผู้ชาย
<laughs> 앵그리밍 완니 군 짜끼 날라이.
ชิคเก้นหนึ่งตัว
애는,
치킨 능뚜와? 낀 다일러 능뚜와?
กินได้
거기 치킨도 맛있어.
그래?
웬만한 치킨집보다 맛있어.
ชิคเก้นทอด อร่อย
형님 뭐 그 집에 돈 받았어요. 왜 이래 자랑을 해?
아, 자랑이 한 게 아니라 우리는 자주 가. 거기 태국 음식도 팔거든. 근데 거기 요리를 하면 웬만한 태국 음식보다 맛있다 그래, 얘가.
그래?
어.
오케이. 제가 뭐 먹어보고 뭐 한번 그래 리뷰를 한번 해보죠 뭐.
진짜 맛있어. 가보자고.
앵그리밍 เมื่อก่อนคนติดตามสงสัยว่าคุณชื่อแองกรีบิงใช่ไหมแต่มิสเตอร์มูนแองกรีบิงชื่อทำไมแองกรีบิงครับแต่ผมตอบแองกรีบิงทุกวันโกดอยู่ <laughs> แต่คนติดตามทุกคนไม่เข้าใจแต่วันนี้ผมอัปโหลดวิดีโอทุกคนผมคิดว่าทุกคนเข้าใจแล้ว อ๋อ <laughs> Thumbnail โอเคไหม
อัพโหลดแล้วเหรอ ดูกันนะ อุ้ยทำไมอ้วนจัง คาเมล่าไม่ดีนะ
ไม่ใช่คาเมราไม่ใช่รับผิดชอบคาเมรา
คาเมล่าต้องรับผิดชอบต้องเปลี่ยนใหม่เลย
เออไม่
ทำไมอ้วนจัง
우한 이게 우한장이라고
จริงๆไม่อ้วนขนาดนี้
앵그리밍 โอเคไหม ตลกเหรอ <laughs> 얘 무조건 지금 자기가 뚱뚱하게 나온다고만 하네.
ทำไมอ้วนจัง
그렇지. 여기가 나끄아 쪽이 뭐 하는데? 왜? 카메라 욕심 있어? 여기가 나끄아 쪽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요 주변에는 한국 식당이 이 개미 식당 한 군데밖에 없을 거예요. 여기도 여러분들 알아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레드 앤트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 가게 이름이 빨간 개미예요. 밖에서 보는 식당의 모습이고요. 식당이 꽤나 넓어요. สวัสดีค่ะ. 이거 허락을 맡아야 되는데. ถ่ายวิดีโอได้ไหม 아, ค่ะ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실내 내부는 이래요. 이 원목으로 해가지고 되게 좀 은은한 느낌? 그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물론 밖에 테이블도 있고요. 방금 직원분한테 허락은 받았는데 영상 좀 촬영해도. 예. 뭐 시켰는데?
얘는 치킨.
아, 치킨. 형님은 뭐 드실 거야? 저는 사장님 제육볶음 먹겠습니다. 예, 저는 항상 제육볶음이라서. 뭐하냐? <laughs> 얘 뭐 하는 거지 도대체? 진짜 카메라 욕심 많아. 아, 맞다.
뭐가 맞아?
앵그리밍 형님, 그 라마야나 워터파크 알죠? 거기 지금 행사하거든요. 야, 앵그리밍 ช่วงนี้ 라마야나 워터파크 ตอนนี้ ลด 50%. 응.
아니야.
아니라고?
그
ดูในเว็บไซต์แล้วคนไทยอ่ะ 599แต่ว่าคนไทยไม่ใช่คนไทยใช่ไหม999 บาท
뭐라고? 뭐라고? 이게 무슨 개소리야?
한국 사람만 아니 외국 사람은 따블이요.
안 가, 안 가. 더러워서 안 가.
이게 안 그래도 네 보고 한번 가자고 할래 했는데 내가 그 얘기 듣고 아 가기 싫어보다.
아니, 나도 그 페이스북에서 봤었거든. 근데 아, 50% 할인하더라고. 그럼 갈만하잖아. 그 영상 찍기도 좋고. 그래. 그래서 갈랬더만 와, 더럽다 진짜.
외국인은 그대로 받는다 이거지. 아, 안 갈라고.
ไปไหม
어?
아리사가 쏘면 가고.
라리사가 쏘면 가고.
Discount 50% ใช่ไหมแต่ว่าพอเข้าไปในเว็บไซต์ใช่ไหมคนไทย 599 ใช่ไหมคนต่างชาติ 999 บาท
ไม่ใช่ไม่ใช่ พี่อูกับผมมีใบขับขี่แล้วแต่ราคาเหมือนกันเหรอ
เดี๋ยวโทรดีกว่าพรุ่งนี้โทรเอาไม่ต้องเว็บไซต์
오케이. 와, 근데 이거 진짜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요. 저도 태국에 오래 있다 보니까 충분히 이해, 상이 맞잖아요. 자국민 보호하는 거 정말 보기 좋아. 근데 뭐 태국인 600밧이면 외국인은 뭐 700밧, 800밧 이 정도만 해도 된다 이거야. 왜 그거를 갖다가 아, 거의 40%를 지금 더 넘게 받는 거잖아. 40% 정도.
돈이 아까운 걸 떠나서 기분이 좀 나빠.
기분이 많이 나빠. 이거는 기분의 문제야.
그래, 뭐 외국인이면 200밧 정도, 300, 뭐 다 받을 수도 있어. 근데 행사도 50%로 해놓고는 그거는 싹 숨겨놓고.
그렇지. 이거 보고 갔던 외국인은 그 현장에서 그냥 999밧 내야 되는 거야.
그렇지. <clears throat> 우리 같이 모르는 태국어 뭘 이제 까먹는 사람들은 행사하네?
답도 없지.
하고 갔다가 기분만 나쁜 거야.
갔다가 그냥 그래. 아싸, 밑반찬 나온다. 오, 밑반찬. 오, 잘, 깻잎도 있다.
내가 말했지. 나 여기 집밥 먹고 싶으면 여기서 먹는다.
그래? 진미채네.
อันนี้อร่อย
이거 봐봐. 열무지 봐봐. 여기 대박 맛있어.
이야, 야, 반찬 너무 깔끔하게 잘 나오는데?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내 사랑 제육이네. 오, 여기 진짜 푸짐하게 나오는데? 이 정도면? 보자, 제육을 그냥 일단 그냥 먹어봐야 돼, 그냥.
อร่อย
괜찮네.
나 혼자 이거 다 먹거든.
우와.
맛있지? <laughs> 맛있다, 그냥.
뭐고, 이거? 이거는 뭐야, 이거는?
가지.
가지무침. 깻잎 좋지, 깻잎.
맛있지?
둘이서 이게 자주 오나 봐?
자주 오죠.
마 보일러?
한 달에.
หนึ่งอาทิตย์ 2-3 ครั้งอะ
느가티 쏨 쌍캉.
네.
이거 두 개로 나눴어요.
아예 감사합니다.
양이 좀 많으니까.
네.
아, 이걸 두 개로 나눠주신 거구나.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 나는 이게 왜 이렇게 양이 작나 했어. 근데 반반 나눠주신 거구나. 아, 양 그러셔도 되는데 감사하게 또.
괜찮지?
아, 좋다, 국물. 치킨이라며.
ร้อนนะคะ ร้อน
그래.
앵그리밍 쌍 까이톤 마이차일로.
ซุปด้วยอันนี้ ทุกครั้ง มากิน
아, 숲 두어이.
어차피 치킨은 남으면 싸가면 돼.
앵그리밍 침 다이 마이?
ชิมไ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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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는 추천 안 한다.
왜? 아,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이거?
ต้มยำ
아, 똠얌이구나 이게. 와, 근데 이 집 밑반찬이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보세요. 상다리 휘어지게 시켰습니다. 이거 우리 형님 다 먹을 수 있나 진짜?
이거는 싸갖고.
통닭은 싸갖고 가야겠다. 이거 다 못 먹는다 이 자리에서. 아, 나 맛있다. 아, พี่ครับ อันนี้ใส่กล่องได้ไหมครับ ครับ 뭔데 이거? อันนี้อะไร 아리사가 계산한대?
아리사 오늘 계산.
안 돼. 내가 내야지. 저번에도 아리사가 냈잖아.
네가 저번에 사줬냐고 사준다고.
내가 샀다고?
어.
내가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닌데?
아니야, 저번에 샀어.
아니야, 내가 내.
아니야.
내가 내. 내가 내. เท่าไหร่ครับ 어머, 어머. 아.
아니, ขอบคุณค่ะ.
감사합니다.
아니, 뭘 사장님 이런 거를 이런 걸 챙겨주세요, 왜?
구독자인데. 아니, 그래서 열무 저기 좀 저기하게 먹기 그렇잖아, 그치? 별로 없어요.
진짜 잘 먹겠습니다.
주는 거지.
<laughs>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예, 다음에 또 들리겠습니다. 예, 잘 먹을게요, 김치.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요 김치 주신 이유가 저번에 제 영상 엄청 예전 영상인데 제가 김치도 없이 그 라면 먹는 게 있었어요. 그거 보고 마음이 아프셨대. 그때 댓글을 적으셨는데 제가 이렇게 좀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마음만 감사히 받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온 김에 또 이렇게 김치를 <laughs> 챙겨 주시네요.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와, 형님, 그러고 보니까 여기 주변에도 저기도 마사지 샵이잖아. 여기도 마사지 샵이고 여기 마사지도 많아. 호텔이 많아서 그런지 마사지 샵도 되게 많다. 내 사랑 리비에라. 오, 방금 번개 친 거 봤어?
못 봤어.
와, 여긴 진짜 번개 자주 친다.
เอริเวล่าห้องสวยนะ
ใช่ ผมชอบที่สุดที่นี่ ถ้าผมจะรวย ผมซื้อคอนโดอันนี้
66 square rent 30,000
<laughs> 이 기사님, 체즈 콘도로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송판.
어? 어? 뭐라고? 송판?
2 บาท
아, 송밭. 그렇지. 송밭이지.
송밭.
송밭. 그렇지. 형님, 오늘 잘 먹었습니다.
오케이.
갈게요. 내일 연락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형님, 운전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자. <laughs> 저녁 진짜 야물딱지게 먹고 콘도로 돌아왔습니다. 어라? 원래부터 이렇게 불이 들어왔었나 여기가? 꽤나 예쁘네 우리 콘도도. 오늘 앵그리민 커플이랑 빨간개미라는 한식당에 다녀왔는데요. 제가 갈 수 있는 곳은 요 구글 맵 있지 않습니까? 그거 댓글란 상단에 딱 고정해 놓겠습니다. 혹시나 뭐 나끄아 쪽에 숙소를 잡으셨다고 하면 한 번쯤 방문하셔가지고 식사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밑반찬도 맛있었고 메인 음식들도 다 맛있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